안녕하세요. 저는 개인 파산을 신청하게 된 삼십 대 개파자입니다. 최저시급으로 계산해도 삼백칠십만 원은 받을 만큼 일했는데 개인 파산자라서 근로계약서도 쓰지 못하고 그 월급의 반도 받지 못한 채 일하다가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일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. 현재 개인 파산 면책 기간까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유튜브에 내 일상이라도 올려볼까 싶어서 시작해봅니다. 비록 누군가는 얼마나 머저리 같은 인생이길래 저 나이 먹고 이러냐고 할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 파산 기간 동안 열심히 버티고 새 인생을 살아볼까 합니다. 삼십 대 중반에서 후반에 가까운 나이, 늦으면 늦을 수도 있으나 아직 늦지 않았다는 걸 증명해보겠습니다. 과연 저는 죽지 않고 살 수 있을까요? 일단 몸무게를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볼까 합니다. 오늘의 몸무게는 백일 점 육 킬로그램이네요. 일단 내일 몇백 그램이라도 빠지도록 헬스 사이클을 타볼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개파자였습니다.